내 자신을 이 믿음 안에 거하겠다 다짐하는 밧줄로 나를 동여묶고 하나만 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볼 때에 오늘 십구 절로 이십팔 절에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의 깨달음이 왔습니다. 전체적인 그림을 보니까 제가 한번 빠르게 읽겠습니다마는 여기 나타나는 동사들, 동사들 있죠? 동사, verb, 동사들을 한번 보십시오. 참으로 신기한 것은 이 사도 바울은 엄청나게 바쁩니다. 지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지금 돌에 쳐 십구 절에 돌에 쳐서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끌어내쳐졌습니다. 이십 절부터 그의 행적을 Every Verse에 보면 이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납니다. 동사 일어납니다. 그 성에 들어갑니다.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갑니다. 더베까지는 사십 마일. 더베로 갑니다. 이십일 절에 뭐합니까? 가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, 동사입니다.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이십이 절 제자들에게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환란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말하고 이십삼 절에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고, 동사입니다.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두 가지 단어입니다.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동사입니다. 그리고 그 장로들을 주께 의탁하고 위탁하고 이십사 절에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이십오 절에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아이고 끝났다 쉬자 은퇴해야겠다가 아니었습니다. 이십칠 절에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선교 보고를 하고 이십팔 절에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.